그래서 일 나노는 뭐라고? 일 나노는 십의 구제곱분의 일. 어, 그래서 다음은 우리나라 회사에서 반도체 공정, 나노 공정에 대해 설명한 것입니다. 나노 공정이란 나노급 반도체를 만드는 기술이다.
그걸 왜 해요?
몰라, 읽어본 거예요. 자, 에스전자는 이천이 년에 구십 나노급 디램 반도체를 개발한 후 팔 년인 뒤인 이천십 년, 이공공이 년에는 구십 나노, 음, 그 구십 곱하기 십의 구제곱분의 일인 것을 한 거고요. 그쵸? 이천십 년에는 삼십 나노급, 삼십 나노. 그러면 삼십 곱하기 십의 구제곱분의 일을 한 거네요. 그쵸? 네. 그래서 팔 년마다 회로의 선폭이 삼분의 일씩 줄어든다면 이렇게 돼 있네요. 어, 그러면 이천십팔 년에 개발되면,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지금 몇 년도, 몇 년 지났어? 지금 팔 년이죠. 그쵸? 여기 지금 연도를 따져보면 여기서 팔 년이 됐는데 삼분의 일씩, 여기다가 삼분의 일을 했더니 얘가 된다 이거죠. 지금. 맞네요. 지금. 그쵸? 여기다 삼분의 일을 해보세요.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해봤더니 이랑 이랑 약분돼서 삼십이 돼서 이게 된 거 맞죠? 그쵸? 아, 그래, 그래. 맞네. 지금 보니까. 자, 그래서 이천십팔 년, 여기가 이공일팔 년에는 다시 여기에다가 뭘 삼분의 일을 해주면 되겠죠? 십 곱하기 어, 십의 구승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. 지금. 그쵸? 그러면 얘랑 얘랑 뭐, 뭐가 되는 거야? 십의 구승, 여기는 분자는 십이 있는 거니까 십의 팔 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래서 n값이 얼마다? 팔이다.